누구나 살아가다 보면 이번엔 내가 맞아, 절대 물러설 수 없어라는 순간이 찾아옵니다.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이긴 사람은 원한을 만들고 진 사람은 괴로워합니다. 하지만 싸움을 내려놓은 사람은 미움도 고통도 남기지 않습니다. 법구경 가르침입니다. 이기려고 할 때 우리는 쉽게 분노하고 지려고 할 때 우리는 쉽게 상처받습니다. 하지만 조용히 한 발 물러설 수 있는 사람은 자신도 남도 다치지 않게 합니다. 지혜로운 이는 말합니다. 한 번의 침묵이 100번의 말보다 더 강하다고. 지금 내가 옳다고 느낄 때일수록 오히려 한 걸음 물러나는 연습을 해보세요. 그 물러남은 패배가 아니라 마음을 지키는 가장 강한 선택이 됩니다. 우리 삶의 진짜 승리는 누구를 이겼는가가 아니라 내 안의 분노를 다스렸는가에 달려 있습니다. 마음공양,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화가 깃들길 바랍니다. 나무아미타불.